오늘은 놀이터 투어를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이파크 오 차죠?
네, 그리고 이렇게 생겼어요.
오, 물이 나오네. 신기하게.
지금 여기 젖었어.
어, 젖었어? 어, 시원하게 가보자.
저리 가봐요.
아. 와, 시원하다.
여기까지도 바로 와.
시원하다.
물 떨어져요.
너무 시원하다. 와, 시원해.
아, 물 떨어져요. 선생님 여기 있어봐요.
시원하다.
습기, 습기.
선생님 여기 물 떨어져요.
우와, 습기, 습기. 오. 산신령 같지?
아니요.
<laughs> 산신령이 뭔지 알아요?
제가 방금 떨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우와, 시원하다. 와, 시원하다.
어, 오기 잘했죠?
엄마.
시원하죠?
새로운 친구를 소개시켜주세요.
저 젖었어요, 머리.
라음이 친구죠?
아, 저기요.
저기요. 그쪽도 홍 박사님을 아세요?
엄마 그거 들고 있어.
어?
아, 싫어. 내가 할 거야.
네.
나 화장실 갔.
저기요, 그쪽도 홍 박사님을 아세요?
아니, 모르는데.
띠리띠, 모른대. 박사님을 아세요?
와.
띠리띠 띠리 띠띠띠 띠리. 시원해, 재인아? 재인아, 그쪽도 홍 박사님을 아세요? 띠리 띠 띠리 띠리 띠 띠리. 여기는 아이파크 오 단지.
한참 양말이 뚫렸대요. 뚫렸대요.
농구학원 갔다 왔는데. <laughs> 진짜? 놀이터 투어 왔습니다. 아이파크 오 차예요. 가자. 여기 화장실 가보자.
아, 진짜 젖었어요.
젖었어요?
봐봐요.
일로 와.
봐봐요.
응, 시원하죠?
시원해요.
시원하죠?
너무 시원하죠?
어, 어.
신기하죠, 여기는.
어, 신기한 게 있네.
저희도 신기해요.
음. 여기 다람쥐 놀이터야?
아니요, 여기 여우 놀이터예요.
여우 놀이터예요?
맞아요. 다람쥐는 아니잖아요.
여기 소개 좀 시켜주세요. 오 차 살고 있죠?
홍이 여기 있어도 되는 거죠?
네.
몇 학년이에요?
저 일곱 살인데.
아, 일곱 살이에요? 언니는 사 학년이고요?
삼 학년.
삼 학년이고, 오. 마음이 친구죠?
남의 친구가 당연히 삼 학년이죠.
같은 반이에요.
네.
저기 봐봐요. 저기 짚라인 화장실 여기였어요?
언니 내가 화장실 여기였어요?
화장실 저쪽 내려가야 돼요.
짚라인이 있어요. 저쪽으로 내려가면
아, 여우 놀이터구나.
네, 여기가 여우 놀이터.
어, 우리, 우리 우산이다.
예전에 보마 네가 놓고 갔다가 지금까지 안 찾아온 거야.
우와, 재밌다.
와, 진짜?
응.
그래, 아직까지 있는 거야?
그럼 아라 동생은 내년에 복대초등학교 가요?
네.
어. 어, 여기도 짚라인 있고.
네, 여기
언니, 언니가 할래? 여기야.
응.
얘들아, 밀어줄까?
아니.
우와, 오빠가 밀어준대.
근데 잘 고쳐야 돼. 나 없어.
찬우야, 이건, 찬우야, 여기는 아라라고 라음이 친구야, 삼 학년. 저기 찬우 오빠는 육 학년이야.
여기는 다민이. 다민이는 봤어요? 사 학년이야.
진짜 그때 목요일에 본 거 같은데.
어. 다민이는 사 학년.
얘 머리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해요?
네.
왜 좋아해요?
선생님, 오빠 저 죽이려고 해요.
<laughs> 살살 살살. 너무 세게 해줬나 봐.
어떻게 해요?
머리를 쓰담쓰담 하면은 강아지는 좋아해요. 머리를 쓰담쓰담 해보세요. 머리 쓰담쓰담, 쓰담쓰담, 꼬리도 쓰담쓰담.
너, 얘 계속 움직여서 못 만지고 있어요.
어, 막 냄새 맡는 거예요.
얘 이렇게 해줘도.
강아지들은, 어, 저 좋아해요.
왜요?
강아지들은 머리 쓰담쓰담 하면 자기 손으로 머리를 만질 수 없잖아요. 그쵸? 네? 냄새 맡는 거예요. 강아지는 손이 없잖아요. 어떻게 자기 머리를 만질까요?
네.
그러니까 사람이 머리를 쓰담쓰담 하면은 간질, 가리, 간지러운 거를 간질러 해주는 거야. 귀엽죠?
이렇게 해주면
아라 동생은 이름이 뭐예요?
저요?
네.
저 이봄이요.
이봄이에요?
네.
음, 우리는 삼 단지 사는데 놀러 왔어요. 아이고, 귀여워. 응? 봄이 언니, 이봄.
코 만지면 어떻게 돼요?
코 만져도 되는데 코 만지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얘 이거 먹었어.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냄새 맡으려고 하는데
실수 먹은 거예요?
<laughs> 먹을 뻔했네요. 이봄이 안, 어, 큰일 나죠.
먹었으면 어떻게 됐어요?
큰일 날 것 같아요. 이봄이는 여기서 저거 탈 수 있어요?
네.
짚라인이요? 우와, 잘 타네.
나 탈래.
라음아, 화장실 간다더니 잊어버렸니?
나도 탈 거예요.
<laughs>
너 두 번 탔잖아.
이야, 제인이 완전 좋다. 여기는 짚라인이 안에 있네. 우리는 짚라인 밖에 있는데. 와, 재인아 짚라인 진짜 잘 타네.
저 손 떼고 탈 수 있는데. 오빠 손 떼고 타다 죽어.
그러니까.
한 번씩 타고 화장실 갔다 오자.
그러니까 아니 오빠가 손 떼고 탄대.
오빠 나 아까처럼 밀어줘.
어.
아니 그러면 죽어.
우와.
찬우 오빠는 오늘 농구학원 갔다 왔어요. 양말 한 짝 잃어버렸네요. 라음.
여기 뭐예요?
어, 라음이 다음에 이봄이야. 아, 유, 슈. 재인아, 아라 동생 이름은 이봄이야.
야!
아, 오빠 뭐야?
저기야, 저기. 어? 뭐가? 야, 너 친구 아니야?
주아 아니야?
어.
맞는데? 아, 어, 언니 아니야?
하나, 둘, 셋, 이봄이 화이팅!
저는 손 탈 거예요.
음.
대신 방해하지 마세요.
다민이 아는 언니 왔어요?
아니, 방해.
오라고 해요.
몰라요. 걔 안 와요.
이리 오세요, 다민이 언니.
이제 제 차례예요. 제 언니는 아니고 제 아는 언니.
아, 친한 언니. 아는 언니, 이리 오세요. 같이 놀아요. 네, 여기도 오 학년 있어요.
비켜봐요. 선생님 여기.
저예요.
어.
진짜 안 비키면 짜증. 내 거예요.
우와!
삼, 사, 일.
잡고 있어요?
네?
왜 똥꼬를 잡고 있어요?
어, 줄이, 줄을 잡고 있어요. 줄 한번 잡아봐요.
얘 풀,
다민이 아는 언니는 이름 뭐예요?
이거 풀 먹으면 어떻게 돼요?
김시연.
시연이요?
네, 시연.
풀 먹으면 어떻게 돼요?
이게 물 묻었으니까 조심해요.
풀은 안 먹을 건데, 풀은 먹어도 돼요. 근데 그냥 장난치는 걸 거예요. 시연아, 이리 와. 같이 놀아.
시연.
시연.
저 벚꽃 탈 거예요.
여기도 오 학년이에요. 재인이 언니. 재인이도 오 학년이에요. 어디 초등학교 다녀요?
서연.
아줌마라,
어, 서연이 서, 서연초잖아.
아줌마라고 불러야 돼요? 이모라고 불러야 돼요?
선생님이라고 해주세요.
왜요?
저는 체육 가르치는 선생님이에요.
아니, 벚꽃 탈 거예요.
재인아, 너는 몇 반이지?
이 반, 이 반 같은데?
재인아, 같은 서연초등학교야.
이 반, 이 반.
재인이는?
이 반.
같은 이 반이야?
언니는 육 반.
육 반? 어, 맞아. 해법수학 다녀요. 재인아, 같은 오 학년이고 해법수학 다닌데.
그래, 안 뜨겁잖아.
어.
난 뜨거워. 안 뜨겁잖아. 이거
네?
제가, 제가 선생님 도와줬으니까 저도 좀 도와줘요.
네, 도와줄게. 뭐야?
좋아요. 안아줘요. 안아서 놀려주세요.
안아달라고요? 철봉에 매달리려고요?
네. 아, 거긴 아니에요.
어, 야, 나 지금. <laughs>
아, 빨리요. 선생님, 이거 봐봐요.
잠깐만. 우와. 아, 나 이거 영상 찍느냐고 못한단 말이야.
오빠가 영상 들고 있어. 오빠가 카메라 들고 있어.
카메라 좀 들어주세요.
카메라 좀 들어. 아, 잠깐, 거기 아니에요.
야.
거긴 아니에요. 아, 그, 그러면 못 가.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됐다.
지금 못 버티죠?
아, 더워. 어떻게 모자랑 선생.
버티네?
선생님! 오빠 안녕.
얘들아, 하나, 둘, 셋 하면 뿌이 하자.
여자야, 여자. 하나, 둘, 셋.
뿌이. 너무 역겨웠어.
비켜. 여자야, 얘.
선생님, 여기요.
어떻게 들어요? 제가 있는데.
아니.
사실 화장실 봐봐.
봐봐.
네.
여기에다가 화장실 가자.
얘들아, 그래, 가자.
우리 딸.
선생님 다시 갈 거죠? 아까 거기 있던데.
네. 여기는 다민이가 아는 언니 시연이에요.
시연이.
아무도 없네요.
서현초등학교 재인이랑 같아요.
저희, 저희 학교에 시연이 형이라고 있는데.
어.
아무도 없잖아.
<laughs> 알았어, 이제 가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바이바이.
빠이빠이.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안녕.